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어, 최근에 여러분들과 제가 어, 통화를 많이 하고 있죠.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상담을 <laughs> 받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좀 음, 기억에 남을 만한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기억에 남는다는 얘기는 어, 최근에 사실 여러분 시장이 좋지 않잖아요. 시장이 좋지 않은데 어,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고 또 급등을 하고, 사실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이죠. 변동성이 큰 시장이라서 어, 말씀하시기를 단타를 조금 하고 있다 <laughs> 라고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단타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여러 가지 어, 꿀팁을 말씀드렸는데 어, 그걸 굉장히 좋아하셔서 어, 이걸 한번 말씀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꿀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단타라고 하는 게 <clears throat> 어, 주식을 사서 어, 차익 실현을 내서 빨리 파는 거죠. 빨리 파는 건데, 단타는 기본적으로 큰 금액으로 하지 않고 이제 작은 금액으로 하는 거죠. 어, 작은 금액으로 하는 건데, 이제 단타의 원리는 뭐냐면 보통 이런 거죠. 주식이 오랫동안 상승했다가 이렇게 육 있다가 이제 여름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오랫동안 옆으로 횡보한다는 건 이제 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팔 사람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이미 팔 사람 다 팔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조금만 거래가 터지면서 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식을 꼭 많이 사는 것도 있겠지만 조금만 사도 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식이 급등하는 원리가 있죠. 이게 이제 단타, 여기서 거래량이 늘고 할 때 이제 단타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단타를 할 때 추세, 추세가 좋은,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또 어떤 게 되냐면 여기에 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신고점을 내면은. 왜냐면 팔 사람이 없는 이유가 전부 다 수익이에요. 전부 다 수익. 전부 다 수익. 이 낮기 때문에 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죠. 여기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는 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이것도 똑같은 마, 마, 말인데 조금만 사도 주식이 또 급등하겠죠. 팔 사람이 없으니까요. 결국 이제 수급이라는 건데, 단타를 할 때 위의 경우에는 결국 또 위에도 팔 사람이 없고 밑에도 팔 사람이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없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미 너무 올랐다가 이렇게 한번 급락을 하고 옆으로 횡보하는 주식은 이미 팔 사람은 다 팔고 이제 이미 포기상, 반포기상, <laughs> 반포기 상태죠. 아유, 어쩔 수 없다, 그냥 물려 있겠다라고 해서 어느 정도 가격 수준까지 올라가면 이제 엄청나게 물량이 나오겠지만, 이미 이 구간에서는 뭐 오른다고 해서 주식을 뭐 빨리 팔고 이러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기 때문에 모두가 수익이기 때문에 또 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단타는 어, 이러한 것들 플러스 뭐 테마, 그러니까 테마성이라고 하면 우리가 주식은 기본적으로 주식 우리가 늘 시장이라고 어, 부르죠. 어, 시장 관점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테마라는 게 뭐냐면 뭐가 인기가 있는가. 인기가 많으면 당연히 사람들이 뭐냐면 관심이 집중이 되고, 관심이 집중이 되면은 매수가 아무래도 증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겠죠. 그랬을 때 이제 요런 요런 차트 두 가지 예시 차트가 아주 이제 적합할 수가 있다 라는 어, 그러한 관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투자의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단타라는 게 또 그때그때마다 약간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여러분 이제 대세 상승장이 있고 그 다음에 하락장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승장은 이미 약간 끝났고요. 하락장에 지금 있는 상황이죠. 왜냐면 우리가 우리 늘 공부하지만 금리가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왜냐하면은 이제 한마디로 물가가 높기 때문에 하락장에 있는 상황인데, 이제 하락장에 있을 때 우리가 물론 이제 주식시장을 지켜보는 게 좋지만 뭐 또 우리가 시장이니까 어 물건을 <laughs> 살듯이 조금씩 할 수 있죠. 조금씩 매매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어떤 포인트로 매매를 하셔야 되냐면, 하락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요게 잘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서 하는 거, 매수하는 게 잘 통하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상승장이 아니잖아요. 하락장이기 때문에 신고점을 여러분, 요즘 시장에 여러분 눈 뜨면 계속 주식 하락하죠. 최근에 뭐 신고점을 내고 올라가는 주식이 뭐가 있나요? 그죠? 없지 않습니까? 일단 이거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락장에서 우리가 어, 실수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많이 떨어졌다고 반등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계속 늘 공부하지만 지금 그 버블이 빠지는 과정인데, 한마디로 뭐냐면은 많이 빠진다는 거는 기대심도 많이 떨어지고 한마디로 실적도 저조하기 때문에 주식이 급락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반 투자자 같은 경우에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주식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조금만 반등을 하면 어, V자 반등을 할 것 같다 라고 여기에서 매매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올라가면 좋죠. 이건 아무도 모르죠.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올라가면 좋으나 만약에 여기서 추가 하락을 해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면 우리가 겪어보면 알겠지만 급락합니다. 급락에 급락. 손도 쓸 수 없을 정도로 급락을 해서, 그리고 또 급락하고 반등하느냐 반등 안 하고 어떻게 되죠? 계속 떨어지면 계속. 왜냐하면 지금 하락장이라서 그래요. 하락장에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떨어진다고 해서 급락하는 게 반등할 거라고 생각하면 단타 매매로는 <laughs> 생각보다 너무 위험하다. 그럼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 떨어졌다가 다, 그러니까 상대적인 겁니다. 상대적인 건데 계속 급락하는 게 있죠. 근데 급락하지 않고 버티면서 옆으로 쭉 가는 어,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이, 이 기업들이 오히려 좋을 수 있다. 자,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지금 여러분 단기적, 단, 단타기 때문에 단기적인 차트를 보여준 거예요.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체 모양이 우상향을 하느냐, 아니면 전체 차트가 우하향을 하는 차트냐. 그러니까 지금 이게는, 이거는 이제 예를 들면 일봉이고요. 하루하루 차트고, 만약에 주봉으로 봤을 때, 주봉이나 월봉으로 봤을 때, 어, 우상향하는 차트를 차라리 어, 단타를 하는 게 더 낫다. 우상향하는 차트는 기본적으로 하락장에서도 급락하는 것보다는 버틸 가능성이 커요. 버티다가 올라가죠. 뭐 우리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좀 우량하고 이름이 있는 주식들 같은 경우에 뭐 그죠, 떨어졌을 때 차라리 어, 우량하고 어, 좀 실적이 나오는 기업으로 단타를 하시고요. 차트를 보고 단타를 하는 거는 굉장히 어, 위험합니다. 떨어질 때 급락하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은 몇 번 이렇게 몇 번 몇 번 몇 번 벌어도 크게 한 번만 탁 떨어지면은 어, 크게 손실이 납니다, 실질적으로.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상담 내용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차전지. 이차전지 중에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로는 어, <laughs> 단타를 해서 재미를 많이 보고 있는데, 한번 또 다른 게 뭐냐면 이제 위메이드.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코인 시장이 유동성 축소 때문에 급락하고 있죠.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등했다고 완전히 급락하는 차트지 않습니까? 이런 차트를 가지고 어, 단타를 매매를 하면은 굉장히 위험해지죠. 그래서 결국 말씀들, 말씀해 주신 건 삼성 에스디아이로는 수익이 날리는데, 이거는 할 때마다 잠깐 벌었다가 어, 위험하다, 그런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단타를 하더라도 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거를 눈여겨보면서, 아, 이게 너무 많이 떨어졌네 하면서 좀 사볼까? 해갖고 오르면 어떻게 하면 되죠? <laughs> 좀 팔면 되고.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우하향하는 주식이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반등할 거라고 노려서 매매를 하는 거는 어, 굉장히 추가 급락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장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음, 우리가 이제 뭐 시장을 보지 않습니까? 시장을 보는데 뭐 이러한 것들 어, 단타 매매도 한번 어, 저희가 시, 어, 시장에서 좀 지루할 수 있으니까요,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큰 금액으로는 하시면 안 됩니다. 전체 백이 있다면 어, 내가 포, 어, 만약에 일억이 있다면, 일억이 있다면 어느 정도로 투자하면 딱 좋냐면요, 음, 한 삼 퍼센트? <laughs> 삼백만 원에서 많으면 오 퍼센트.
오백만 원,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는 뭐 단기 매매해도 나쁘진 않죠. 그냥 뭐 시장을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굳이 단기 매매를 할 것 같으면 그래도 이왕이면 실적이 나는 주식도 하락 중에서는 너무 많이 빠지지 않습니까? 아니면 중소형 중에서도 좀 이름이 있고 실적이 좋은 주식으로 이제 급락을 했을 때 들어가는 게 좋지, 어, 단순히 이제 많이 빠진다고 해서 반등을 노리고 투자하는 거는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 어, 이러한 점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